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는 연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후반부부터는요, 올해만 잘 버티면 빛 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미남당 꽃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용띠분들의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어, 상반기에 좀 어떻게 보내왔고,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은 뭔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자, 초반에 사람들과 의견 충돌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집착, 연인한테 잊혀진 인연 있잖아요.
음,
지나간 인연들한테 집착이 있을 수 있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토킹범이 된 사람들도 꽤 있어요.
음, 음,
주변 사람에 보면 그런 사람들.
음.
그리고 근데 다른 것들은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러면 이 사람과의 의견 충돌을 첫 번째로 신의 공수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 의견 충돌은 어떻게 해서 일어나게 된 걸까요?
자, 회사 생활이라고 하면 회의가 있잖아요.
음, 음,
회의에서 자기 주장이 너무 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 말이 맞아.
음, 음, 음,
무조건 내 말이 맞아. 이러다 보니까 충돌이 의도치 않게 생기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제 구설수를 많이 조심하셨어야 되는 연도예요.
음,
사람들이 쟤는 자기 곧대로 한다.
음,
자기 맘대로만 한다. 그런 게 너무 세다 보니까 욕도 많이 먹었을 연도예요.
음. 아, 그럼 사람들과 어떤 융화가 좀 덜 돼서 어, 그거에 따른 의견 충돌이 좀 많이 일어났다.
네. 네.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인연, 헤어진 인연의 집착이라던가 뭐 스토킹 이런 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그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정말 힘들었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음.
마음도 예민하고 허한 것도 많이 느끼셨던 연도기 때문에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자, 이제, 어, 과거는 중요하지 않잖아요.
맞죠?
어, 현재가, 현재와 미래가 중요한데 우리 용띠분들의 이제 현재와 앞으로의 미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용띠분들은 하반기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운의 영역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자, 자기 정비 시간이에요.
정비 시간.
네. 자, 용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쁘지 않았다고 했지 좋았다라고 얘기 나온 건 거의 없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재정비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주식이나 코인 하시는 분들은 투자를 하기 전에 고려를 하는 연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재계약을 하거나 계약을 할 때, 돈이 나갈 때, 그때도 명확하게 확인하시고 투자하셔야 돼요.
음, 음,
이번 연도에는.
음, 음.
그러면 내년에는 빛을 발할 거예요.
아, 그러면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런 신중한 태도를 지녀야 하는 게 가장 좋네요.
네, 맞아요. 이번 연도는 자기 컨트롤하는, 컨트롤하는 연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자기정비라는 얘기가 나온 거네요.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어, 우리 용띠분들은 어, 자기정비에 힘을 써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음, 기대해봐도 좋은 운의 영역은 따로 없을까요?
있죠. 돈적인 것도 많이 통장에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그거를 투자를 안 할 뿐이지 모아놓은 건 많다 라고 좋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사람도 초반에 힘들었다고 하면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는 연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음, 용띠 같은 경우에는 나쁜 것도 없지만 좋은 것도 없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어, 음, 음.
왜냐면 좋은 게 더 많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네.
이 좋은 운들을 잘 활용해야지 인생이 정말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어, 선생님에 대한 공수를 잘 들으시고 인생에 좋은 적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인생에서 항상 조심해야 하는 것들 잘 못 지켜서 안 좋은 상황에 이제 처하게 되잖아요.
네.
용띠분들이 좀 유독 좀 안 좋아지게 되는 수? 어떤 또는 뭐 조심해야 하는 수가 애동제자 선생님 눈에 뭐가 보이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조심해야 되는 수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 제일 중요해요.
음. 음. 정비하는 그 시, 시기에.
네.
음.
그리고 연인인 상태에서 너무 집착이나 병이 있으면 안 돼요. 조금은 놔줘야 돼요.
음.
네. 놔줘야 잘 될 수 있어요.
음.
잘 사귀고 결혼 생활도 잘 유지가 되는 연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음. 음.
과하면 안 돼요.
음.
항상 사람은 적당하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음. 음. 어, 그 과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너무 와닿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과함을 어떤 이런 과함을 잘 절제하지 못해서 안 좋, 안 좋아지는 상황으로 간 사람들도 꽤 있겠네요.
너무 많아요.
음, 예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요?
결혼하신 분들 중에서 남편이 갑자기 의처증이 있대요.
음, 의처증이요?
네, 집착.
음,
뭐 잠깐만 나가면 너 딴 놈, 딴 놈 만나러 가냐.
아이고.
네, 너 밖에 또 뭐 춤바람 났냐.
음,
여자들한테 앞 남편들이 항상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네네.
저희 법당에 오면.
네.
그러면 제가 그래요. 솔직하게 얘기를 해라.
음,
나갈 때 누구 만나고 올 거다.
음,
음, 그런 걸 말 안 하니까 이렇게 바람이 불 수 있다. 근데 남편은 병일 수도 있다.
음, 음,
병원을 한번 보내봐라. 이거는 신의 문이 아니라 정신병을 가야 된다.
음, 음.
이렇게 이 정도로 요즘에 남편분들이 의처증이 너무 세졌어요. 근데 그분들마다 다 용띠예요.
그래요.
네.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게 저도 그 연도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번 연도 올해 뭐 신을 받았지만 이 연도를 아무렇지 않게 살았다가 이제 돼서야 조금 봐보고 하면 참 많은 게 보입니다.
음, 어, 진짜 선생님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신병과 어떤 정신병 그거를 명확하게 구별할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그런 거에 처한 이제 아내분들이 계신다면 좀 정확하게 인생의 태도를 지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음. 어, 애동제자 무당으로서 용띠분들에게 한 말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용띠이신 분들이 다 좋을 순 없어요. 올해에 힘들었던 분도 있을 거지만 이제 좋았던 분들도 있고 안 좋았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후반부부터는요, 정비를 하다 보면 빛을 발하는 연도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만 잘 버티면 빛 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음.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